간지럽게 하다 말지 말고 남자답게 끝까지 덤벼봐. 지금이야 보이 가져가봐.
뒤에가 뒤에
Baby kiss on my lips.
안녕하세요. 러블리즈 마무리 담당 무민입니다. 무민무민. 네, 그러면 오른쪽 먼저 볼게요.
서로 눈에서 불꽃 튀는 이끌림
음, 무슨 포즈 할까요?
뭘 말하는지
아, V.
촉촉하게 내 맘을 적셔줄 상상만 해도 떨리는 그거
동영상인데 영상인데.
가운데 볼게요.
끝까지 덤벼봐. 지금이야 보이 가져가봐. Baby kiss on my lips.
어, 볼에 찌르기. 어, 남신 저격. 여신, 남신 저격? 남신과 여신 저격하기. 저격, 저격. 우리, 우리 셋, 셋 다, 이거 뭐냐, 여기 다 애교로 할까요? 마지막? 네. 그러니까 애교로 할게요. 애교, 마! 엄마! 이런 애교 말고 그냥 진짜 자연스럽게 합시다. 마지막 팬사인회니까. 강요하지 말자고요, 멤버들에게. 네. 하나, 둘, 셋. 뿌잉, 뿌잉, 아. 나의 꽃을 받아주세요.
동영상이야, 동영상.
네. 그리고 왼쪽. 자, 또 자연, 자유롭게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하나, 둘, 셋. 그리고 누구 이거 제 리본 좀 찍어주세요. 이쁘죠? 리본이에요. 찍어주세요. 리본 직직도 올려주세요. 저희 헤어쌤 은근 이런 거 잘 찾아보시거든요. 네, 동구쌤. 찍고 계시죠? 됐다. 자, 이제 여러분 포토타임이 마무리를 해야 할 시간이네요. 어... 이천십칠 년 팔, 아, 사월 팔일 오빠 몇 시예요 지금? 일곱 시 삼십오 분에 끝이 나, 끝이 났어요. 이거 꼭 기억할게요.
네, 오늘 일곱 시 삼십오 분에 저희 팬사인회를 시작하게 시작되는데요. 아, 준비됐어요? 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팬사인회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나와주세요. 대신
아니, 우리가 받아요. 우리가 러블리즈 팬 네.
아, 우리가 가서 받자.
네.
아.
아, 아 진짜 그런 거 하고 싶어. 우리가 진짜 받는 거. 일 번부터, 일 번부터 사 번까지. 여덟 명이니까.
다 돌려.
수고했어. 수고했어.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아, 그래?
아.
어. 네, 여러분 정말 이제 마지막 팬사인회가 끝이 났는데요. 어, 러블리즈가 말했죠? 아쉬워하지 말라고. 여러분들이 열심히 일하고 있으면 공부하고 있거나 어, 언니들은 <laughs> 언니들은 열심히 일하거나 공부하고 있고, 오빠들도 열심히 일하고 공부하고 있고, 동생들도 열심히 공부하고 있고, 대학교 다니고 있고, 고등학교 다니고 있으면 러블리즈 컴백, coming soon 이렇게 뜰 겁니다.
와.
네, 러블리즈도 열심히 어, 각자 맡은 바 잘하고 있을게요. 러블리너스도 꼭 그런 러블리너스가 되길 바랄게요. 저희가 간절히 믿을게요. 네, 지금까지
러블리즈였습니다.
사랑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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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블리즈, 러블리즈였습니다. 이거 해야지.
아, 알겠어요. 미안해요. 시, 지금까지
러블리즈
사랑해요. 아, 수고했어요.
아니요.
여러분,
아, 진짜 울컥했다.
여러분, 여러분, 제가 항상 하는 말 있죠? 열심히 사는 거 아시죠, 다들? 네. 저희도 열심히 해가지고 빨리 컴백할 테니까 열심히 살고 있어요. 파이팅! 감기 걸리지 마요.
진짜. 저 가끔 지하철 가다가 볼 거예요.
뭘 봐, 뭘 봐?
자, 어? 아, 러블리너스.
진짜 고마워요.
생각나요, 러블리너스.
감사합니다. 밥 먹고 다니고 마스크 하고 다니고요. 알겠죠?
요즘 미세먼지 폭발이래요.
진짜 조심해요, 여러분.
마스크 꼭 해요, 여러분.
아.
저녁 꼭 먹어.
네. 고생 많았어요. 아쉬워.
내일 봐.
안녕.
지혜야, 잘 가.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감기 걸리면 안 돼요.
다이어트 조심해요.
아프면 안 앞으로 싸버릴 거야. 어?
지혜야 잘 가.
사랑해.
예인아 잘 가.
사랑해. 빵.
유지야 잘 가. 예인아 잘 가. 유지야. 잘 가. 유주도 안녕.
보고 싶을 거예요.
유지야 잘 가.
안녕.
유지야 한 번만 쏘고 가. 벚꽃 보러 가자. 아.